오리. 아니! 그냥 오리가 아니라 오리인데 직업이 아니 그냥 오리 말고 오리 달랬다고 그냥 오리를 주면 어떡해? 아, 자세하게 말했어야 됐네. 내가 잘못했네.
이를 모르니까 모르겠어 이거.
피라미드 왼쪽 위에 있고요. 여기로 누가 가시는 걸 봤는데 오잉님이었나? 피라미드 왼쪽 위에 있고요.
아, 그 뒤잡는 곳이요?
아니요, 왼쪽이요, 왼쪽.
그러면 일단은 지금 종합에 있는 사람들 인원 세고 나머지 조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종합에 많이 있어요.
근데 혹시 오잉님 어디 계세요? 오잉님? 군기인가요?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나가셨네?
개구리 요정님 혹시 어디 있어요?
저 준이님 마음속이요.
어머.
이렇게 훅 들어오시네.
연인이에요?
종합에 흰색, 그 다음에 남색, 그리고랑
요정님 빼드릴 수 있습니다.
아, 린스님이구나. 네.
저 개구리 요정 한마디 해도 될까요? 린스님, 깨행님, 엘로라님, 스페님, 소타님, 채비님 중에 오리 있거든요.
스페님이 아까 사보해가지고 제가 사보한다 했는데.
다시 한 번만 천천히.
린스님, 끼액, 엘로라, 스페님, 소타님, 채비님 중에 오리 있습니다.
6명 중에 오리 하나라는 거예요?
그리고 춘삼님, 여기어때, 우행님, 마술사, 준이오빠, 오리불고기, 껍단신님 중에 송골매 있어요.
아니 그냥 이거는
근데 그거 너무 뭔 추리인가요?
넘어갈게요.
그냥 너무 광범위한데?
그냥 못 들은 걸로 할게요.
아니 근데 한 6명 불러놓고 그중에 오리 하나 있다고 하면 틀릴 확률이 더 낮을 것 같은데?
50% 아니냐고요?
여행 갈 땐 여기어때.
사람이 언제 죽는다고 생각하나?
개구리 요정님.
예.
저 캐나다 거위예요. 저 죽인 사람이 범인이에요.
님 캐거라고요? 어 잠깐만, 그거 아까 캐거라 나한테 말한 사람 있었는데?
어 누가 그랬어?
아까 잠깐만, 색깔 밝은 계열 쪽이었는데 춘사님.
저도 밝은데?
아 일단은 오케이. 아 캐거 또 딴 사람한테 말했을까? 아 시체 위치가 그 피라미드 오른쪽 어디냐? 그 파피루스 맞히는 곳에 있었는데 아마 제 생각엔 미라가 죽인 게 아닌가 이상합니다.
깜짝 놀랐네요. 아까 위로 올라가는데 미라 갑자기 나와가지고.
그 파피루스 딱 맞추는 곳에 계셨습니다. 미라를 터트려? 어 뭐야.
뭐야? 뭐야? 어, 뭐야, 뭐야, 뭐야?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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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위에 막혔어, 위에 막혔어. 밑으로 도망쳐야지. 님들 밑으로 도망치면 되잖아. 밑으로 도망쳐요. 뭐 하는 거야?
아, 저희가 끌어야죠.
미라 잡고 있어요. 아, 요정님.
다들 다 계획이 있었구나.
아!
예, 예.
뭐야?
다른 곳에 있는 건 킬 의심해.
뭐야, 이거 마술사님이 써신 것 같은데? 왜 써셨죠?
저 지금 피라미드 안에 있는데.
시체가 어디예요?
여기 시체는 방부처리실 위에 사원 경내요.
방부처리실 밑에 사원 경내요?
마술사님, 저도 이렇게 지나가면서 봤거든요.
네.
모래 거치고 문 열려서 나왔는데 내려가면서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시는
실드 쳐야 되냐 말아야 되냐?
피라미드 안쪽에 있었어요, 저는. 변장술사
위쪽으로 올라가셨어요, 마술사님? 피라미드?
피라미드 여기 맵 구조가
아니 그러니까 피라미드 들어간 동선 거리 쪽으로 들어가셔서 피라미드 들어가신 거예요?
튀어나와가지고 놀라가지고
아니면은 저 안뜰 쪽으로 해서 피라미드 들어가신 거예요?
그냥 피라미드 스폰이었어요, 처음에.
그럼 방부 처리실에서 있었던 마술사님은 누구지?
저는 솔직히 병장 있는지 확인할 차 달고 싶긴 해요.
직업 한번 들어보세요.
마술사님 직업 들어볼 수 있을까요?
제가 일단은 중립 입장이라서 오리가 일단 살아있으니까 말하자면 저는 비둘기거든요. 근데 만난 사람이 별로 없어요.
저 비둘기 있어요.
비둘기를 굳이
충분합니다. 저 솔직히
살려둘 필요는 없긴 한데 님들 근데 저희
싶은 게 변장술사 가능성이 높은 거예요. 이거.
아, 일단 술사님 그러면 그러면 그 혹시 저희 잡은 오리 있나요?
확인하려고.
확실하게 저는 잡고 가자고 말을 하는 거고.
없어요.
아니요, 없어요.
그러면 셋 남아 있는 거겠네요. 대충 그냥 생각으로만 해봤을 때.
그렇죠.
그리고 송골매 하나. 그러면 술사님을 달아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긴 한데 지금 술사님 죽고 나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기에서 4명이 이제 오리 아니면 송골매겠네?
오리 생길 확률이 높으니까 그런 거죠.
아는 비둘기가 있다고 하셨는데 누가? 어떤 여자분인가?
네, 채비님이.
네, 이거는 달고 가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아, 맞네. 살아있었네. 죽어버렸?
아하.
맞네.
좋아졌다. 이럴 때 바보새가 할 수 있는 건 단 하나. 바보 켜주고.
No! God, please!
시체 신고해. 어? 하양이 죽었어?
이거 제가 썰었고요. 여기 어때님이 서재에 있는 시체를 낼름 드시길래 제가 썰었어요.
아, 칼직이 썰었다. 대술이었네요. 그럼 여기 어때님이.
네, 그런 것 같아요.
근데 그 서재 쪽에서 방금 스페님 지나가 아치젠하우스 위쪽으로 이렇게 지나오시던데 스페님이 써신 건가요 혹시?
아니요.
이거 스페님 초반에 예.
맞아요. 스페님 초반에 의심 스택 하나 달린 거 있어서.
이거 서지시체라고 하면 스페님 가능성 없는 건 아니거든요.
잠깐만요. 동선 그럼 말씀드릴게요. 제가 방부 처리실 쪽에 있다가 문이 닫혀가지고 우리 빙글빙글 돌면서 거지랑 김충사님 두 번 크로스 되고, 그리고 문이 안개 올리고 그래가지고 이제 위로 올라가서 문 열린 다음에 죽은 시체 있나 없나 하나하나 다 확인하고 그다음에 거위알 사원으로 들어갔거든요. 그랬더니 거기 사람들 많으시고 그리고 그냥 쭉 내려왔어요.
그래서 저랑 크로스된 게 아티잔 하우스 위쪽이었나요?
네네, 맞아요.
근데 그게 황사가 꼈다고 그렇게 들어가는데 그럼 꺼 가는 중에 본 사람은 없나요?
제가 보긴 했어요.
근데 제가 만약에 죽였으면 도망갔지 사람들 있는 서재 쪽 그쪽으로 가진 않았을 것 같지 않나요?
같이 내려왔어요.
그러니까 일단 이거는 껍단시님이 여겨때님은 썬 거고, 그리고 여겨때님은
근데 솔직히 말씀드려도 되나요?
네네.
이거 껍단시님 그냥 막 서재에서 나오려고 하다가 제가 서재 들어가니까 안쪽으로 들어가서 신고하신 것 같거든요.
<laughs> 뭐야, 그렇게 되면
자작 의심이 되는데 저는.
아니, 쏠자마자 바로 신고했어요.
근데 말이 안 되죠. 껍던씨님이 마술사님 잡았잖아요.
맞죠, 맞죠.
물론 송골일 수도 있지만.
송골일 수도 있어서.
네, 칼직도 애매하니까.
아 근데 저는 그렇게 봐가지고 약간 자작 느낌이 났거든요. 서재 쪽에서 나오려고 하다가 저 보고 갑자기 다시 안쪽 깊숙이 들어가셨잖아요. 시체가 깊숙이 있었는데.
그러니까 그 무빙이 뭐였냐면 여기어때님이 시체 먹는 걸 봐서 다시 들어간 거예요.
껍단시님 말고 혹시 본인 칼직이다. 껍단시님이랑 같이 또 다른 칼직 있나요? 그럼 껍단시님만 칼직으로 알게요.
그럼 오리불고기님 어디 계세요? 저랑 아티잔 하우스에서 한번 크로스 됐으면 오리불고기님도
아, 제 동선은 세빈님이랑 저랑 보급소에서 모래바람 불 때 있다가 같이 아티잔 하우스 쪽으로 갔었고 거기서 스페님을 만난 거예요.
근데 위로 올라가셨잖아요.
저 올라왔는데 지금 시장이에요.
채빈님은 어디 계신데요?
저 오리불고기님이랑 같이 있는데요.
같이 가다가 방부 처리실 가셨어요.
아닌데?
채빈님은.
오리불고기님이랑 저랑만 크로스 됐는데.
어허.
아,
채빈님은 방부 처리실 가셨어요.
지금 사원 경례네요.
아하.
같이 했다고 하셨다 갑자기 말이 바뀌셨는데.
제 기억력이 안 좋아요.
잠깐만. 이거 근데 이렇게 되면은 너무 그거고, 일단은 죽은 위치는 거기였고, 소타님의 시야에서는 껍당시님이 썰고 그렇게 나오려다가 다시 신고하는 걸로 봤다는 거고, 이제 오리불고기님 입장에서는 아티산으로 스페님 내려오셨으니까 스페님도 충분히 가능성이 있다는 소리죠.
그렇게 좋은 거는 아닌가 봐요.
근데 스페님이 역으로 봤을 때 오리불고기님, 채빈님도 수상하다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쵸? 위로 올라가셨으니까.
근데 춘삼님은 절대 안 된다는 걸 제가 알아가지고 넘어갈게요.
절대 안 돼요?
춘삼님이 뭔가 이렇게 일을 저지른다? 하늘이 두 쪽 나도 불가능한 일이에요.
이렇게 보장을 해주시다니 더 <laughs> 의심스러워요.
예, 하늘이 두 쪽 나도 춘삼님은 절대 가능할 수가 없습니다.
저도 그러면
다음 판 못 보는 거 아니야, 개그림님?
그래, 내가 마음은 부자야. 좀 가난.
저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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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런. 아, 뭐야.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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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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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아, 지금 여기가 아니야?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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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들어온 사람이 없나? 아, 끝났다.
응.
아, 비둘기.
아, 젠장할.
아이, 아이, 이럴 줄 알았어.
아, 불사부하지 말걸.
아니, 요정님 너무 도도새인 척하는 우리처럼 말해가지고.
예. 아, 불사부하지 말걸, 그냥. 아,
아, 종 칠걸 이거. 불에서 너무 많이 만나가지고 치고 싶었는데.
아, 상황 잘 만들었는데. <laughs>
요정님, 요정님, 저 궁금한 게 있는데요.
근데 그 질문에 제가 답을 못 해드릴 것 같음. 제가 멍청해가지고.
아,
선생님, 저 궁금한 거 있는데.
죄송한데 그 질문에 답 못 해드릴 것 같아요.
잘 배우시네.
답이요?
습득력이 좀 빠른 학생이군요.